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있는 모습 그대로를 인정하시고 우리의 연약함과 부족함, 병든 부분까지 긍휼히 여기시며 깨끗하게 치유하시고 새로운 구원과 희망을 주시는 은혜에 감사합니다. 방금 부른 찬송의 가사가 참 위로가 되고 소망이 됩니다. 괴로움과 고통을 친히 당하신 우리 주님이 병들고 연약하여 괴로워하고 고통을 호소하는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병원을 통해 의료진들과 약물을 통해 수술과 치료를 통해 고치시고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치유해 주심이 우리의 믿음이요 소망임을 고백합니다. 또한 현대의학으로도 고치지 못하는 것이 있다면 주님 친히 고치시며 창조의 능력을 나타내 보여 주옵소서. 아프지 않았던 것처럼, 다치지 않았던 것처럼 주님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시고 그 간절한 기도와 소망에 치유함으로 응답하여 주옵소서. 지금도 병상에 누워 계시고 또 통원 치료를 하고 불편함으로 손과 발에 깁스를 하고 있는 분들, 마음의 상처와 질병으로 오랜 시간 낫기를 간구하는 모든 분들에게 모든 질병과 불편함이 떠나가는 깨끗한 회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태어나자마자 가족들의 마음을 졸이며 기도하며 회복을 기다린 어린 생명이 있었는데 회복되었다는 소식에 참 감사하고 기뻐합니다. 이후로도 건강하게 성장하게 하시고 어떤 후유증이나 이상 증상으로 고생하지 않게 하시며 그 젊은 부모와 가족들에게도 이 간절함과 기도의 시간을 기억하며 이후로도 신앙으로 기도함으로 양육하는 믿음과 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 오전에도 또 저녁에도 우리 노회의 동부시찰 목사님들과 당회원들이 모입니다. 교회가 지역사회와 함께 성장하고 이웃을 헤아려야 하는 사명과 사역이 있는 것처럼 지역의 교회들과도 연합하여 함께 힘내어 달려가는 선한 관계가 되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교단은 다르지만 광진구 안에서 연합하여 사역하는 그런 교회들의 모임이 있고 또 같은 교단, 같은 노회 안에서 지역 교회들이 시찰회로 모여서 함께 고민하고 함께 성장하기 위해 서로 기도하며 위로하고 격려하며 애쓰는 좋은 동역자 관계 되게 하셨사오니 모일 때마다 유익한 만남들 되게 하시고 또 우리 교회가 이 모임에서 앞선 역할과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는 그런 기회와 여건을 가질 때마다 선한 가치관들을 보여줄 수 있도록 선한 사역들을 이들에게 제시할 수 있도록 우리로 하여금 더욱더 거룩한 믿음의 길 걸어가게 하시고 온전한 사역들을 점검하는 시간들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도 주님 전에 나올 때 열의 하나와 감사와 일천번제와 마음의 소원을 준비하여 구별하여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주님 받아주시고 이들의 마음 한 사람 한 사람 하나하나의 기도마다 주님 헤아려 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말씀 앞으로 나아갑니다. 오늘 하루의 삶을 감당할 수 있는 하나님 주시는 힘과 은혜를 발견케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하실 성령 하나님을 의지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마-, 말씀은 마태복음 구 장입니다. 구 장 초반에는 예수 그리스도에게 사죄하는 권세가 있다는 것을 알려주는 중풍병자 치유 사건이 나옵니다. 우리 일 절부터 육 절까지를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배에 오르사 건너가 본 동네에 이르시니 침상에 누운 중풍병자를 사람들이 데리고 오거늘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야 안심하라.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어떤 서기관들이 속으로 이르되 이 사람이 신성을 모독하도다. 예수께서 그 생각을 아시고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마음에 악한 생각을 하느냐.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걸어가라 하는 말 중에 어느 것이 쉽겠느냐. 그러나 인자가 세상에서 죄를 사하는 권능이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하노라 하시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시되 일어나 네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하시니. 이 절에서 고침을 받으러 온 사람에게 믿음을 이야기하면서 죄사함을 받았다고 선포합니다. 예수라는 이름 자체가 죄에서 구원한다는 그런 뜻이 있는 것처럼 예수님은 질병도 고치시지만 늘 예수님의 중점 사역은 죄사함에 있다는 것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모습을 보고 신성모독이라고 그렇게 비-, 어, 평가한다는 거죠. 아니 여기 삼 절에서 보니까 신성모독이라고 속으로 생각하고 있다고 말하잖아요. 사실 신성모독은 돌로 쳐서 죽여야 하는, 어, 중대한 유대인들의 범죄입니다. 그런데도 지금 서기관들은 적극적인 행동으로 표현하지 않고 지금 속으로만 정죄하고 있는 거죠. 참고로 신성모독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들이 몇 가지 있거든요. 대표적인 것이 하나님을 욕하는 것 또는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것을 사람인 내가 할 수 있다고 말하거나 내가 하려고 하는 그 행동까지가 다 신성모독에 포함되는 겁니다. 그러니 지금 예수님이 죄사함을 이야기할 때 이 죄사함은 오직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것인데 어찌 이 예수라는 사람이 죄사함을 선포하냐며 신성모독이라고 판단하고 있는 거죠. 속으로만 생각한 것만으로도 예수님은 다 아십니다. 그래서 사 절에 마음에 악한 생각을 한다고 말씀하시죠. 이 동일한 사건들 속에서 오직 마태복음만이 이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마태는 이 글을 읽는 사람들에게 알려주고 싶은 게 있는 거예요. 신성모독이라는 자기들 율법 해석으로 예수님을 비판하고 정죄한 그 마음이 점점 더 커지게 되고 결국 십자가에 못 박게 되는 그 악함의 출발점처럼 되어버린 것을 말하고 싶은 거예요. 왜 우리도 하나님 앞에 나올 때 몸에 병든 사람이 있으면 나오지 못한다. 몸에 장애가 있으면 나오지 말라. 그런 옛날 율법들이 있었거든요. 근데 우리는 지금도 휠체어를 타고 오실 수도 있고, 그리고 몸이 아파도 중한 질병이 있어도 본당에 나와서 함께 예배하며 기도하는 것을 우린 다 허용하고 용납합니다. 우리가 어느 한 사람을 평가하거나 비판할 때 어떤 올바른 기준이나 객관적인 내용 없이 내 기준대로 할 때가 있어요. 내 마음에 들면 무슨 실수를 해도 괜찮다 여기게 되고요. 내 마음에 들지 않거나 내 편이 아니라고 생각하면서 아무리 좋은 것을 많이 해도 인정하지 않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불편한 몸을 가지고 또는 장애를 가지고 병든 몸을 가지고 나올 때도 그들을 바라보고 이해하는 시선이 다를 수 있다는 거예요. 있는 모습 그대로 보는 것, 꼬아보지 않는 것, 돌려 해석하지 않는 것, 내 기준과 내 기분으로 해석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의 모습 그대로 보려고 노력하는 것이 물론 말처럼 쉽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노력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최소한 세 번 이상은 확인해 보면 어떨까요? 오늘 내가 처음 본 그 모습이 어쩌면 그 사람이 가장 약하고 힘들 때 있을 수 있잖아요. 반대로 그 사람이 오늘 가장 기분 좋고 에너지가 넘치는 모습을 오늘 내가 처음 볼 수도 있어요. 그러니 한 세 번 정도 경험하고 확인하면서 그 평균만 잘 보아도 훨씬 더 객관적으로 평가할 수 있게 됩니다. 그렇게 몇 번씩 새롭게 보려 하고 객관적으로 보려 하고 다시 보려 하고 긍정적으로 좋게 보려 하는 노력을 하다 보면요. 세 번이 일곱 번이 되고 열 번이 되고 그렇게 상대방을 인정할 수 있는 마음이 생겨나더라고요.
지금 혹시 나와 긍정적 관계든 부정적 관계든 새로운 시각으로 세 번 이상 다시 한번 봐보십시오. 새로운 장점이 보이게 되고요. 또 부족한 면도 더 잘 보이게 될 겁니다. 그 모습 그대로 인정해 보시면 다 귀합니다. 다르다는 것은 틀린 게 아니잖아요. 그저 있는 그대로 그저 다를 뿐입니다. 왜 꼭 내 편이어야 옳다고 여길까요? 왜 꼭 내 뜻대로 움직여줘야 옳다고 여길까요? 그 생각이 악함의 출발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주님이 이어서 말씀하십니다. 죄사함 받았다는 말과 일어나 걸어가라는 말 중에 어느 것이 쉽겠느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죄사함 받았다는 말은 눈에 보여지지 않는 결과잖아요. 그런데 일어나 걸어가라 하는 이 말은 눈에 보여져야 하는 결과를 가져와야 합니다. 그러니 일어나 걸어라 이 말은 쉽게 할 수 없는 거예요. 진짜로 앉은뱅이가, 중풍병자가, 평소에 한 번도 일어나지 못한 사람이 일어나야 하는 결과가 나와야 되는 거잖아요. 죄사함 받았다는 말은 진짜인지 아닌지 알 수가 없어요. 하지만 진짜 어려운 말은 죄사함 받았다는 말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아니면 그 누구도 할 수 없는 말이고 해서는 안 되는 말, 이 말의 능력이 예수님에게 있음을 알려주고 싶은 거죠. 그래서 육 절에서 우리 주님은 이 죄사함의 권능이 나에게 있는 줄을 알게 하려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의 이 위대한 권능의 결과가 어떨까요? 보십시오. 중풍병자에 대해서 육체적 치유를 주셨어요. 그리고 영적인 죄사함까지 주셨죠. 더 나아가 읽지 않았지만 칠 절을 보세요. 일어나 집으로 돌아갔다고 말합니다. 이것은 가정으로 돌아가서 격리되어 있었던 자리에서 가정으로 돌아가 사회적 관계 회복까지 주셨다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저는 이 부분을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해야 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우리가 어떤 치유를 말할 때 병 낫는 것, 귀신 쫓는 것, 어, 이런 것만 말하는 것은 위험할 때가 많습니다. 또한 기도할 때에도 이 세상의 성공과 사회적 명예로만 기도하는 것도 잘못 구하는 것이 되겠죠. 또는 우리 신앙을 이 땅에서 정치나 경제에 사용하는 것, 편들기용으로 신앙을 이용하는 것도 위험합니다. 사회와 이웃을 다 단절시키고 오직 교회, 오직 교회 안에서만, 오직 교인만 이렇게 나가는 것도 올바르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영적, 육적, 사회적 회복을 말하는 겁니다. 전인적인 구원인 거예요. 예배와 말씀만, 기도만 계속 강조하고 아무런 봉사도 하지 않고 이웃도 헤아려 보지 않는다면 그 또한 올바른 모습이 안 됩니다. 물론 그 반대의 경우도 마찬가지겠죠. 아픈 사람을 고치고 기도하고 어떤 신비스러운 기적과도 같은 은혜를 간구하는 거 필요하지요. 더 나아가 그들의 육체적 건강 회복뿐만이 아니라 영적 회복, 관계의 회복, 사회적 회복까지 우리는 함께 간구하고 도움의 손길을 내밀어야 한다는 것을 우리 주님이 지금 보여주고 계시는 겁니다. 내가 주장하는 주제와 또 내가 관심 있어 하는 분야에 대해서 그 반대편이나 다른 요소까지 늘 헤아려 보는 것이 그래서 중요한 겁니다. 찬성이 있으면 늘 반대가 있는 것이고 찬성도 반대도 아닌 지켜보는 중론도 언제나 있습니다. 내 주장을 뒷받침하기 위해서 이거 다 찬성합니다. 이거 다 반대합니다. 이렇게 말하는 것은 실제 위험한 말입니다. 우리 생각과 우리 말과 또 우리의 상황과 사역에 모두의 상황을 아우를 수 있는 포용력과 균형감을 골고루 갖추는 것이 중요하다는 말이죠. 다음으로 구 절부터는 마태를 부르시는 내용이 나옵니다. 마태는 세리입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세리를 매우 멸시했지요. 탐욕적 존재로 여겼습니다. 로마가 이스라엘에게 요구하는 일정 금액보다 더 많은 금액을 착취해서 자기들 재산을 이렇게 늘려나갔던 사람들입니다. 게다가 이방인들과 자주 만나고 이방인들과 거래하면서 유대인의 정결법을 너무나 쉽게 어기기도 했습니다. 그러니 경건한 유대인들 입장에서 본다면 세리는 도둑놈들이고 불경건한 자들이기 때문에 멸시의 대상이 될 수밖에 없었죠. 근데 예수님이 이런 세리와 함께 하시고 세리를 부르신다는 것이 그래서 이해되지 않는 모습인 거예요. 볼까요? 우리 십 절과 십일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마태의 집에서 앉아 음식을 잡수실 때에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와서 예수와 그의 제자들과 함께 앉았더니 바리새인들이 보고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잡수시느냐. 앞서는 서기관들이 신성모독이라는 생각으로 그 악함을 드러냈다면 여기서는 바리새인들이 등장해서 책망하는 모습으로 지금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것도 예수님을 향해 직접 하지 않고 마치 스승의 잘못이 제자들에게도 영향을 미치는 것처럼 그렇게 따지고 있는 거죠. 바리새인들의 비난에 대해서 우리 주님이 직접 말씀하십니다. 우리 십이 절과 십삼 절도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너희는 가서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이 무엇인지 배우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의사는 예수님 자신을 말하는 것이고 건강한 자는 의인, 병든 자는 죄인을 말하는 거죠. 여기서도 우리 주님은 그 이름 뜻대로 죄인을 불러 구원하고자 오셨음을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나는 죄인이 아니야. 내가 죄인일 리 없어. 그렇게 말하는 교만한 바리새인들과 같은 사람들은 구원의 은총이 그들에게 미치지 않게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십삼 절에서 말하는 제사보다 긍휼을 원한다는 이 말씀은 호세아에 나오는 말씀이거든요. 호세아 육 장에 나오는 말씀을 인용하는 건데요. 외적인 것에만 신경 쓰고 겉으로 드러난 것만을 가지고 평가하는 그런 올바르지 못한 신앙의 모습을 가졌던 그 당시의 바리새인들을 호세아 시대의 배교자들과 같다고 지금 책망하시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다음 십사 절을 보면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말하기를 우리와 바리새인들은 지금 금식하는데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않냐며 약간 분노하는 그런 감정을 가지고 질문하죠. 지금 비교하는 겁니다. 왜 안 지키냐며 비판하고 있는 거죠. 당시 경건한 유대인들은 최소 일주일에 한 번, 보통은 일주일에 두 번, 월요일과 목요일에 금식을 했습니다. 그러니 지금 이 질문을 하는 날은 아마도 금식일이 아닐까 짐작할 수 있는 거죠. 요한의 제자들은 이런 금식도 지키며 또, 어, 금욕적인 삶을 살아가는데 힘을 냈던 사람들입니다. 또한 스승이, 스승인 이 요한이 감옥에 갇혀서 지금 고통 가운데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자기들의 상황에 비교했을 때 예수님의 제자들은 금식도 안 해, 또 죄인들과 어울려 세리들과 같이 먹고 마셔, 그런 모습을 보니까 이해도 안 되고 화가 나서 지금 질문하는 거죠. 너희들 월요일, 목요일 금식하지만 그때 혼인잔치와 겹치면 결혼의 기쁨을 위하여 금식을 깨고 같이 즐기고 먹지 아니하냐? 너희 스승의 일로 슬퍼하며 금식하는 것은 알겠지만 진짜 신랑, 참 구원자가 왔으니 더 이상 슬퍼하지 않아도 된다고 이후 설명을 합니다. 그러면서 진짜 신랑을 빼앗기게 되는 날, 다시 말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릴 때 그날에 슬퍼하라고 주님이 가르쳐 주십니다. 우리도 우리가 진정으로 기뻐하고 슬퍼하는 기준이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죠. 내 삶에 어떤 세속적인 가치가 채워지고 내 욕망이 이루어지는 것으로 기뻐하고 또 이루어지지 않으면 슬퍼할 때 있겠죠. 하지만 우리가 정말로 기뻐해야 하는 것, 우리가 정말로 슬퍼해야 하는 일은 예수님 때문이어야 합니다. 구원의 문제이고 영생의 문제이고 천국과 지옥의 문제를 우리 중요하게 생각해서 예수님 중심으로 기쁨과 슬픔을 우리는 또 구별할 줄 알아야겠죠.
이제 다음으로 십팔 절부터는 혈루증 여인 치유와 회당 관리의 딸이 다시 살아난 기적을 말하고 있습니다. 십팔 절에 보면 한 관리가 와서 자기 딸이 방금 죽었음을 이야기하면서 다시 살 수 있음을 믿는다고 고백하죠. 그리고 가는 중에 부정한 병이라 말하는 혈루증 여인을 만나게 됩니다. 우리 이십 절과 이십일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열두 해 동안이나 혈루증으로 앓는 여자가 예수의 뒤로 와서 그 겉옷가를 만지니 이는 제 마음에 그 겉옷만 만져도 구원을 받겠다 함이라. 그 겉옷만 만져도 구원을 받겠다고 믿고 겉옷 끝부분만 만집니다. 부정한 병이기 때문에 이 사람은 누군가를 만지면 안 되는 거예요. 다른 사람도 이 여인을 만지면 안 돼요. 그 사람도 함께 부정해지기 때문인 거죠. 그러니까 부정은 전파된다는 거죠. 그러니 더더욱 사람들 모인 곳에 가서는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열두 해를 혈루증으로 고생했다면 이런 유대인의 생활 법률에 대해서 알까요, 모를까요? 당연히 아는 거예요. 속상한 경험들을 열두 해 동안 했다는 거죠. 잘 알 겁니다. 사회적으로도 부정하다 격리당하는 그 속상함, 종교적으로도 배척당하는 그 억울함, 사회적으로도 소외당하는 그런 여러 가지 고통들을 앞서 말씀드린 대로 육적, 영적, 사회적 모든 영역에서 배척, 배척당하는 그 고통이 열두 해 동안 이어진 겁니다. 그래서 옷자락이라도 만지면 낫게 될 것이라는 이 믿음과 소망으로 율법을 어기고 목숨을 걸고 사람들이 많이 모인 그 자리에 가서 예수님께 나아가 이렇게 이런 행동을 한 거죠. 결과는 잘 아는 것처럼 원래는 예수님이 부정해져야 하는 그런 모습이어야 되는데 오히려 부정함이 깨끗하게 나아지게 되는 당시 율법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기적을 경험합니다. 우리 가운데도 이런 간절함으로 치료하며 또 회복 중에 하나님 의지하는 분들이 있음을 보게 되고 또 듣게 됩니다. 지금도 병원에 누워 계신 분들이 있어요. 통원하며 치료하는 분들, 그리고 치료를 중단하시고 잠잠히 주의 손길을 의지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 모든 분들에게 이 말씀, 이십이 절의 말씀이 이루어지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이십이 절 함께 읽어볼까요? 예수께서 돌이켜 그를 보시며 이르시되 딸아 안심하라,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하시니 여자가 그 즉시 구원을 받으니라. 아멘. 안심하라, 염려하지 말아라, 두려워하지 말아라, 안심하라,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도다. 깨끗이 나을지어다. 이 놀라운 은혜의 선포를 들으시고 누리시고 또 경험되어지기를 저 역시 소원합니다.
이후 말씀은 소녀가 죽은 줄 알았는데 다시 일어나게 하는 일도 보죠. 그리고 이십칠 절부터 나오는 맹인들의 눈을 뜨게 하신 것도 보세요. 여러분 가만히 보시면 주님이 보신 것, 주님에게 내어보내라, 내어보여라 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하면 믿음입니다. 앞서 이 관리도 믿음으로 구했었죠. 맹인들도 이십팔 절, 이십구 절에 보니까 믿음을 나타내 보여줍니다. 우리 이십팔 절, 이십구 절 읽어볼까요? 예수께서 집에 들어가시면 맹인들이 그에게 나아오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능히 이 일을 할 줄을 믿느냐? 대답하여 대답하되 주여 그러하오이다 하니 이에 예수께서 그들의 눈을 만지시며 이르시되 너희 믿음대로 되라 하시니. 이렇게 간절한 믿음으로 나아오고 또 병들고 연약한 자들의 이 믿음을 고치시게 되는 주님의 마음, 주님의 시선이 느껴집니다. 그 주님의 마음, 주님의 시선, 바로 믿음, 믿음을 보시는 거죠. 우리를 죄 가운데 두지 아니하시고 아들을 보내서 십자가 죽음으로 우리를 구원하신 그 마음과 시선이 무엇이냐? 바로 긍휼히 여기는 사랑입니다. 불쌍히 여기는 거죠. 자, 삼십오 절과 삼십육 절을 읽어볼까요? 예수께서 모든 도시와 마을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라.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시니 이는 그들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며 기진함이라. 불쌍히 여기시는 모습에서 모든 것이 시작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의 죄악된 모습이, 연약한 모습이, 병든 모습이 불쌍히 보이시는 거죠. 우리에게 이 긍휼의 마음, 사랑과 자비로 불쌍히 여기는 마음들이 우리 마음 가운데도 더욱 생겨나게 되기를 원합니다. 내가 사랑하고 좋아하는 사람들뿐만이 아니라 나를 불편하게 하고 나를 싫어하고 나도 불편하는 그런 사람일지라도 주의 사랑과 자비로 불쌍히 여길 줄 아는 사랑의 마음을 우리 또한 소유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이 말씀들을 기억하며 기도하실 때에 간절한 믿음과 소망, 불쌍히 여기시는 사랑을 생각하시며 우리 안에 이와 같은 믿음, 소망, 사랑이 더욱더 가득해지기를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주기도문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